안녕하세요. 동네 수의사입니다. 어, 오늘은 정부 광견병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국가지원 광견병이라고도 하고 정부 광견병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일 년에 두 번 정도 그 시에서 지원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광견병 비용을 이제 지원을 해주게 되는데, 보통 사월이랑 시월 일 년에 두 번 하고요. 대신에 이제 광견병 접종은 보통 일 년에 한 번씩만 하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올해 사월에 했다면 내년 사월에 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올해 시월에 했다면 내년 시월에 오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 광견병 지원 기간이 사월하고 시월 두 가지니까 사월 달에도 오시고 또 시월 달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돌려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광견병 접종은 일 년에 한 번이고, 보통 이제 제가 있는 시는 경기도 광명시인데 광명시 기준으로 광견병 접종 비용은 한 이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제 시에서 이제 지원을 받게 되면 보호자분이 부담하는 금액은 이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알기로 서울시는 거의 오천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게 시마다 또 지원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어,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광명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그 광명시에서 광견병을 지원하는 기간이 올해 이제 사월 달은 오늘부터 이제 열흘 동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첫날이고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시행하게 되고요. 또 시월 달은 또 이제 그때 가봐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 년에 두 번 접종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그냥 내가 일반적으로 이만 원을 내고 광견병을 접종할 때랑 이 지원 기간에 접종할 때 백신의 종류가 차이가 있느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시나 지자체마다 다르고요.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시청에서 그 광견병 백신을 갖다 주거든요. 주사기랑 같이 갖다 주게 되면 그게 이제 뭐 올해는 A사 제품을 썼다가 또 내년에는 B사 제품을 쓰고, 그게 이제 뭐 입찰 방식으로 해서 그 약품이 바뀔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광견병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쓰고 있는 광견병은 제가 개인적으로 어 이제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 예를 들어서 A사를 쓰고 있는데 시에서도 A사를 이제 주게 되면 똑같은 광견병 백신이 되는 거고, 제가 만약에 B사를 쓰고 있는데 시에서 A사를 주게 되면 이제 다른 종류의 백신일 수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병원마다 다르고 지자체마다 다르다. 그러니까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그거는 아마 접종하기 전에 미리 물어보시면 원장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저희가 이제 광명시에 이제 동물병원에서 와서 이 기간에 접종을 했을 때 만약에 보호자분이 광명에 잠깐 살고 계시더라도 주민등록 주소지가 예를 들어서 경기도 고양시로 돼 있다 그러면 안 되고요. 그리고 가까운 금천구가 접해져 있는데 다리 하나만, 하나만 건너면 금천구거든요. 근데 서울시 금천구하고 광명시는 엄연히 이제 행정구역상 완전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있는 금천구 독산동에서 오시는 분들도 주소지를 저희가 검색을 했을 때 주민등록 주소지가 광명시로 안 되어 있으면은 그 기간에 오셔도 혜택을 받을 수 없고, 그분은 이제 금천구 독산동에 있는 동물병원에 가셔서 이제 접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물 등록은 사실 어디서나 가능은 하세요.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살고 계신 분이 저희 병원에 와서 이제 어 광명시에서 동물 등록을 하시고 이제 접종을 하게 되면 이제 전입 신고를 해서 이제 주소지가 광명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동물 등록을 하면은 이제 바로 광견병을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보호자의 그 주소지가 중요하고, 주소지는 저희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다 해서 그 얘가 만약에 칩이라면은 칩 번호를 입력을 하고, 만약에 외장형 목걸이면 목걸이 번호를 입력을 해서 그 번호로 이제 검색을 해보면은 보호자 이름하고 인적사항하고 주소지가 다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광명시인 경우에만 한해서 되고, 당연히 동물 등록이 안 된 강아지는 이제 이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 개월 이상 모든 강아지가 이제 동물 등록이 이제 의무화됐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동물 등록을 해서 동물 등록 주소지에 맞는 그 시에 그 사월이나 시월에 그 기간도 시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광명은 오늘부터 시작인데 서울시는 뭐 다음 주에 시작할 수도 있고, 그것도 다 다르니까 미리 알아보셔가지고 그 기간에 내가 동물 등록을 하든 아니면 동물 등록이 돼 있든 이제 주소지랑 다 일치가 돼야지 접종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참고하시고, 이제 강아지가 필수적으로 맞아야 되는 접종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총 네 가지예요. 종합 백신, 그 다음에 코로나 장염, 그 다음에 kennel cough, 기관지염, 광견병인데, 본래는 이 네 가지 중에 가장 강아지한테 중요한 거는 종합 백신이에요. 근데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정부에서 이, 이런 지원을 해주니까 광견병만 맞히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광견병은 사람이나 다른 동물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유용한 백신이지만, 얘가 어렸을 때 파보나 홍역을 예방하기 위해서 맞았던 다섯 번이나 맞았던 가장 중요한 백신은 종합 백신이기 때문에 광견병 접종 기간에 오셔서 만약에 종합 백신이 안 돼 있다고 하면 일 년에 한 번씩 종합 백신도 같이 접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